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반구대 암각화는 세계 최초 고래잡이 모습이 그려진 기록이자 세계적인 고고학 저널에 자주 소개되는 등 역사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. 이 암각화를 통해 7,000년 전 이 땅에 살았던 사람들의 모습을 생생히 볼 수가 있습니다. 소중한 문화 자산의 가치를 인정받고 널리 알리며 후손에게 물려주는 것이 울산 시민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모두 반구대 암각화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도록 힘을 모읍시다.